자이스 스마일프로 수술 안내 영상입니다. 스마일프로 수술을 위해 의료진 협조에 따라 베드에 누운 후 위치를 조정합니다. 수술 준비가 완료되면 환자의 수술 부위 쪽으로 레이저 장비가 내려옵니다. 장비가 내려온 후 환자의 안구에 레이저 옵틱이 더 가깝게 위치합니다. 수술을 위해 멸균된 콘택트 글라스가 장착됩니다. 눈에 장비가 가까워지며 초록색 깜빡이는 주시점이 보입니다. 이때 눈을 감으려 하거나 힘을 주지 마시고 초록색 점에 집중합니다. 장비가 눈에 고정되면 레이저가 십 초 이내로 진행됩니다. 이때 레이저가 나오는 동안 주시점이 흐려질 수 있으나 초록색 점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 보셨던 방향 그대로 주시합니다. 레이저 교정이 끝난 후 장비는 다시 위로 올라가며 원위치 됩니다. 각막 실질을 제거하기 위한 현미경이 수술 부위 위쪽으로 내려옵니다. 각막 실질이 제거되는 동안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협조합니다. 반대쪽 눈 수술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됩니다.